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이제 강독이 기출 강독이 한 두 개밖에 안 남은 것 같네요. 그렇죠? 우리 첫 번째 내용은 신원사에 있는 2015년 A형 5번 강독이고요. 기출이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해금령에 대한 내용일 겁니다. 두 개 정도 이제 마무리해서 이번 주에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익힐 한자로는 납자가 있고요. 이건 납부하다 할 때 납자입니다. 드릴 납자. 납부하다. 요거는 본래는 정벌하다 할 때 칠정자라 그랬거든요. 이거 몇 번 나왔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징수하다라는 징발, 징수랑 같은 글자입니다. 이거는 정벌하다 할 때도 쓰는 글자이고 불을 징자라고 했는데 뭔가 징벌하다, 징수하다 이럴 때 쓰는 글자이기도 하고요. 자, 보실게요. 되게 길어가지고 놀랄지 모르겠는데 되게 쉬워요. 아주 쉬운 문장들입니다. 비취어 내군자, 왈, 정세, 왈, 지세. 그러니까 내군에서 수취하는 것은 정세라고 하고 지세라고 한다. 똑같은 문장입니다. 그럼 취어 강남자 뭐겠습니까? 그렇죠. 강남에서 거두는 것은 추세라고 하고 하세라고 한다. 정세와 지세의 법은 언제부터? 자는 from이죠. 태종 때부터 그것을 행하기 시작했다. 또는 비로소 그것을 행했다. 괜찮습니다. 시행했다는 거죠. 처음 시행했다고. 그 다음에 정세가 적고 지세가 많으면 어떻게 한답니까? 지세를 납부하게 하고, 지세가 적고 정세가 많으면 정세를 납부하는 걸로 한다. 추세, 하세의 법은 행했다. 어디에서? 강남에서 행한 것인데, 처음에 원세조가 송을 평정했을 때, 평송시 송을 평정했을 때 강동과 절서를 제외하고 그 나머지만 유독 추세를 징발했을 뿐이다. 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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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뿐. 됐습니까? 한종종제사입니다. 성종 원정 2년에 비로소 정했습니다. 뭐를요? 강남 하세의 제도를 징수하는 것을 정했다. 됐습니까? 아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미안합니다. 요거 다시. 강남 하세를, 강남에서 하세를 징수하는 법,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강남에서 하세를 징수하는 법을 처음으로 정했다. 이렇게 되겠죠. 제도를. 됐습니까? 되게 쉽죠? 이렇게 대꾸대꾸 나오고 제도사가 나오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장보다는 약간 제도가 좀 편안한 글자로, 법이라는 게 본래 이렇게 편하게 쓰여져야 맞는 법이에요. 요즘 법은 너무 어렵죠. 우리가 지키기도 어렵고 또 해석하기도 어렵게 돼 있는데 본래 법은 이렇게 간편하게 돼 있는 겁니다. 민들 보시라고. 누구야? 미안해요. 여기 작아졌네요. 제가 손으로 잘못 건드려서 화면이 작아졌답니다. 자, 여러분이 한번 해보실게요. 기 취어 내군자 왈 정세 왈 지세. 취어 강남자 왈 추세 왈 하세. 정세 지세지법은 자태종으로 시행지더라. 정세 소이 지세 다자는 납지세요. 지세 소이 정세 다자는 납정세다. 추세 하세지법은 행어 강남으로 초세조 평송시에 제강동절서 기여 독, 징, 추세이더라. 성종 원정이년 시정, 징, 강남하세, 지제더라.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이걸로 이제 한 paragraph 마무리하고 와장남은 해금령에 대한 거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